되는 거죠?
고객님 어디서 사셔?
저요? 여기 응.
응. 부평? 어디서 오셨어?
저 철원이요.
근데 어떻게 된 거야? 첫 친구?
<laughs> 불알 친구.
아니, <laughs> 여자한테 그런 게 어딨어?
죄송해요.
소꿉친구.
네.
여자들은 그런 말, 여자친구는 그냥 소꿉친구.
아, 그래요? 아, 저희 친구는 그런.
<laughs> 아, 죄송할 것까지는 없어요.
아이고.
그만큼 어렸을 때 친구?
네.
완전 단짝 친구?
저희는 계속 봐요. 한 달에 한 번씩은 봐요. 만나면은 금화로 오고 중고등학교 같이 하고.
아.
그래서 절교를 못해요.
하나밖에 없어요. 마음에 안 들어도 못 헤어져요, 우리는
응.
아니,
이제.
절교를 못해.
이제 한 달에 한 번 만나고 같이 여행도 많이 다니고
네.
응.
너무 좋지. 어떤 때는 같이 사는 신랑보다 더 편하고 좋지.
아, 그럼요.
신랑한테 다 못하는 얘기 친구한테 다 하고, 그죠?
그래. 더 많았는데 중간에 한번 철원에 있었어요.
팔았어?
아, 그러시구나.
그러니까 한참 떨어졌어요.
아유, 속상해. 우리 철원 친구님 왜 조금 갖고 왔어?
오케이.
다 어디 갔어?
저는
얘는 다 여기다 얹었어요.
거기다 얹혔네 벌써?
야,
네네네.
글로 다 갔네.
이렇게.
좀 있으면 10개 더 올리려고.
뭐요?
그때는 여기서 할게요.
틀이구나. <laughs> 그러면 철원에서 이렇게 농사 져요?
<laughs>
어떻게 돼?
신랑이 군인.
군인 역시 최전방이라 아까 예측을 200 중반 이렇게
철원에 막
감이 안 와요.
보시더라고요.
공부를 잘한 것 같은데 우등생 정도 되는데?
얼마 나왔는데요?
어머, 어떡해. 심장이 헐렁거려요.
307만 원.
어, 그래요? 응?
많이 나왔죠.
세상에, 어머 세상에.
세상에.
뭐 먹고 싶나?
나 오늘 자고 가도 돼?
아, 이것만요?
네, 이것만 300. 아직 18K 시작 안 했어요.
대박.
381만 4천.
와.
에헤라디야. 쇼핑 좀 해볼까 이제?
고객님.
얘는 그냥 딸내미 귀걸이랑 바꾸려고.
그 정도는 나오네.
네.
위에 31만 원. 딸내미 웬만한 귀걸이 삽니다.
귀걸이 웬만한 거.
예. 어제 복 받았다, 야는. 이상하다.
너무 반짝임이 너무 예뻐.
이게
보면 볼수록 오묘합니다.
네.
딸내미 귀걸이도 하나 이쁜 거.
네.
반짝반짝 보이시나요?
아우.
이거는 딸하고 둘이 같이 할 거예요. 두 개 다 맞췄어요.
손가락이 굉장히 두꺼우니까
난리 났어요.
네.
참, 참.
이렇게 반짝반짝한 걸로 이렇게 하셨습니다.
어여여. 아, 그래요. 네네.
오늘 기분이 어떠신가요?
진짜.
재즈브라.
아.
기분.
한 달에 한 번씩 내려올 때 우리 집 와요.
네.
네, 그럼요.
같이. 어?
네.
신상으로만 소개시켜드릴게요.
네, 네.
오케이.